대표님, 이번 설명회도 열기가 엄청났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말 기준 창업 설명회에 총 이백칠십사 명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현장 분위기가 정말 뜨끈뜨끈, 따끈따끈 아주 뜨겁습니다. 와우!
그러니까요. 직접 현장에 가봤는데 오전에는 크랙 보수 시연도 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월부터는 설명회를 조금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설명만 들으면 지루해질 수 있는 교육 설명회를 이제 직접 체험해보고 할 수 있게끔 좀 더 업그레이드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이 아, 이거 하면 돈 벌 수 있겠다 하면서 정말 몰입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직접 경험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죠. 현장 분위기 영상 한번 보시죠.
고쳐볼까, 한번 해볼까. 손끝에서 돈이 흐른다. 고쳐볼까, 시작해볼까. 누구든 할 수 있어. 기회는 지금. 공구 들고 작업 시작. 집이 변해, 내 삶도 변해. 고쳐볼까, 한번 해볼까. 집수리 창업 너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열정적인 분들이 많아서 저도 힘이 납니다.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